셀퍼럴은 편법이 아닙니다. 수수료 구조를 이해한 사람이 합법적인 방식으로 선택하는 구조입니다. 이미 7만 명 이상의 유저가 이 구조를 선택했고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페이백을 최대 수준으로 보장하는 시스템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에서 검증은 끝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수수료를 줄이는 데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구조를 알면 이 비용을 다시 설계할 수 있습니다. 수익이 잘 안 남는 이유가 거래 실력보다 구조 때문인 경우도 많습니다. 셀퍼럴은 그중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기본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유저가 거래하면 수수료가 발생하고 그중 일부를 referral 파트너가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셀퍼럴은 이 흐름을 이렇게 바꿉니다. 유저가 거래를 하고 거래소에서 수수료가 발생하면 그 수수료 중 referral 수익이 테더맥스를 통해 다시 유저에게 환급됩니다. 공식 구조 안에서 유저가 정당하게 선택하는 방식이죠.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셀퍼럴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리스크 차이가 매우 큽니다. 첫 번째, 본인 referral 코드로 새 계정을 만들어 거래하는 방식. 가장 직관적이지만 대부분의 거래소 규정에 명확히 위반됩니다. 적발 시 계정 제한, 환급 몰수, 심하면 영구 제재까지 갈 수 있어 사실상 사용할 수 없는 방식이에요. 자, 두 번째. 자, 개인 유튜버나 블로거가 공식 파트너를 주장하며 모집하는 경우 일반 개인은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요율을 임의로 바꾸거나 정산을 조작할 수 있고 실제로 이런 피해 사례도 많습니다. 특히 신분을 드러내지 않는 채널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거래소와 정식 계약을 맺은 공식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는 방식. 이 경우 거래소가 직접 구조를 관리하기 때문에 요율 변경이 불가능하고 이 환급이 실시간으로 자동 반영되며 계정 제재 위험도 거의 없습니다. 자, 현실적으로 유일하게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이 역할을 하는 플랫폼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거래소와 공식 제휴된 환급 시스템으로 유저가 놓치고 있던 수수료를 자동으로 최대 수준까지 돌려주는 구조예요. 유저가 직접 referral을 관리할 필요 없고 가입만 하면은 시스템이 자동으로 연동되며 가장 높은 환급률 조합으로 수수료를 환급해줍니다. 특히 비트겟 거래소는 90%까지 payback이 되어서 테더맥스와 연동했을 때 체감 차이가 매우 큽니다. 현재 7만 명이 넘는 사용자가 이용 중이고 실제 평균 환급 금액을 보면 이걸 혼자 거래했으면 그냥 버렸겠구나 싶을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이 혜택을 받으려면 테더맥스 가입부터 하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 링크를 누르거나 앱스토어에서 테더맥스를 검색해 설치하세요. 회원가입은 이메일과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되고 이메일 인증까지 완료하면 끝입니다. 이때 추천 코드 SELBITG를 꼭 입력하세요. 입력 시 최대 10 USDT 증정금이 지급됩니다. 이제 비트겟 연동 단계입니다. 앱에서 UID 연동을 누르고 처음 연동이라면 아니오를 선택한 뒤 비트겟을 선택해 전용 가입 링크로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는 테더맥스 referral 코드입니다. 이 코드로 가입해야 UID 연동이 가능하고 그래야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입 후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비트겟 UID만 입력하면 연동은 완료됩니다. 비트겟에서 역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기존에 이미 가입한 유저도 재가입 시 동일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고객센터로 재가입 문의해보세요. 이제부터는 거래할 때마다 수수료 최대 90% 페이백, 50% 할인, 최대 130 USDT 증정금 혜택을 자동으로 받게 됩니다. 테더맥스의 포인트 제도가 생겼습니다. 거래할수록 쌓이는 포인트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연동은 한 번만, 적립은 매 순간. 이미 많은 분들이 선택한 방식이 어떤 구조인지 직접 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